골절로 수술도 하고 치료도 받았는데 도움이 되는 한약이 있을까요?
안녕하세요. 윤영환 원장입니다. 현대인들은 어른 아이 할 것 없이 과도한 디지털 기기 사용, 운동 부족 등으로 바른 자세를 너무 빨리 잃어버렸습니다. 젊은 나이에 목과 허리의 디스크 질환은 물론 척추측만증, 턱관절 장애 등으로 고생하기도 합니다. 오늘은 근골격을 강화할 수 있는 한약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노부모님은 물론 한창 바쁘게 살아가는 엄마와 아빠, 성장기 아이까지도 평소 근골격 건강관리에 신경을 써야 합니다. 자녀들은 안전사고와 스포츠 등으로 인한 골절 부상을 주의하고 바른 자세와 키 성장에 집중해야 합니다. 엄마와 아빠들은 육아와 살림, 과도한 업무 등으로 인한 근육 통증과 목, 허리 디스크의 조기 퇴행을 주의해야 합니다. 노부모님은 골다공증, 류머티즘, 골관절염과 노화와 퇴행으로 인한 각종 디스크 질환을 관리해야 합니다. 또한 낙상에 의한 골절과 고관절 부상도 조심해야 합니다. 교통사고 시 본인 부담 없이 자동차 보험으로 한의원 치료가 가능하다는 것 아시나요? 한방치료는 교통사고 충격에 의한 어혈을 풀고 통증과 부종을 완화시키며 뼈 재생 및 근육, 인대 등 뼈 주변 조직의 빠른 회복을 도와줍니다. 침, 부항, 추나요법, 뜸 등 한방 물리요법과 함께 한약, 약침 등 한방약제의 효능으로 근골격의 건강을 도울 수 있습니다. 천연 성분인 한방약제의 효능은 첫째, 부종, 염증, 통증 등 근골격 질환의 증상을 완화시킵니다. 둘째, 뼈 구성 성분 함유로 뼈 조직을 증식시키고 강화, 재생시킵니다. 셋째, 뼈 주변 조직인 근육, 인대, 힘줄 등을 강화하고 재생시킵니다. 넷째, 근골격 조직에 영양을 공급하고 혈액순환을 촉진시킵니다. 근골격을 강화하는 약재로는 먼저 녹용이 있습니다. 녹용은 가장 대표적인 보양강장 약재입니다. 기력이 쇠한 몸을 보호하고 튼튼히 하며 신경세포의 분화와 성장을 촉진합니다. 녹용 안에 혈관, 신경, 뼈를 만드는 성장인자가 많이 함유되어 골절 부상 후 회복을 도와줍니다. 근골격을 강화하고 성장기 아이의 키를 키우는 데에도 도움을 줍니다.
두 번째 근골격 강화 약재는 두충입니다. 두충은 근육과 뼈를 강화합니다. 성장기 아이들, 특히 허약하고 왜소한 아이들의 근골격을 튼튼히 하고 부모님의 허리 통증, 관절염, 골다공증 치료에 도움을 줍니다. 우유의 칠 배가 넘는 칼슘이 함유되어 있으며 두충 추출물은 뼈 모세포의 증식을 강화하고 뼈 파괴세포의 생성을 억제합니다. 세 번째 약재는 오가피입니다. 오가피는 뼈를 튼튼하게 하고 성장기 아이의 성장 발육에 도움이 됩니다. 부모님의 류머티즘, 골관절염을 치료하거나 뭉친 근육을 풀어주어 신경통을 치료하는 데에도 쓰입니다. 뼈 주변 조직, 관절 부위의 재생을 도와 잘 성장할 수 있도록 자극을 줍니다. 네 번째 약재는 당귀입니다. 우리 몸의 보혈과 혈행 개선에 으뜸인 약재입니다. 어혈을 없애고 부족한 혈을 채우며 혈액순환을 원활히 하여 혈액이 신체 각 기관을 돌아다니며 산소와 영양을 공급하고 근육, 인대, 뼈 등을 튼튼하게 하도록 도움을 줍니다. 다섯 번째 약재는 천궁입니다. 천궁 역시 당귀와 같이 보혈 약재로 순환을 돕고 특히 통증을 완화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골절 부위의 원활한 혈행으로 산소와 영양을 공급하고 뼈의 재생을 도우며 통증을 가라앉힙니다. 무엇보다 당귀와 궁합이 잘 맞는 약재입니다. 성장기 아동과 회복이 더딘 어르신들은 한약 치료가 더욱 중요합니다. 골절 부상 시 수술과 깁스 같은 고정장치 외에도 뼈의 재생과 접합을 돕는 한방요법을 병행하는 것이 좋습니다. 앞서 알려드린 대로 교통사고로 인한 골절 부상 역시 자동차 보험으로 치료가 가능합니다. 뼈의 재생과 접합을 돕는 한약 처방을 받을 수 있습니다. 이상 뼈를 건강하게 하는 한약에 대해 알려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